이번에는 워크북 161번이고요. 원소의 주기적 성질 파트 지난주 수업 때 선생님이 풀었었는데 많이들 어려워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풀어줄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 문제는 결국 그겁니다. 문제풀이 유튜브를 선생님이 계속 올린 이유는 개념을 정리하라는 거예요. 자, 문제풀이에 적용되는 개념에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왜 그런 개념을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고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는지 결국에는 개념 싸움이야, 화학은. 그래서 여러분들 개념 공부, 개념서 같이 옆에 펴놓으면서 봐야 됩니다. 개념서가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펴놓으면서 공부해야 되니까 일단 개념에 집중하세요. 알겠죠? 자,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랑 <coughs> 뭐예요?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랑 이온화 에너지 주기성의 예외, 이 두 가지의 통합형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지금 2차, 3차까지 나와버리면 너희들 좀 골치 아플 건데, 자, 선생님이 얘기한 적 있어. 자, 요거죠. 일단은 중요한 거 쓰고 시작할게요. 자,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 판단할 때 여러분 어떻다고 했습니까? 여기다 쓰지 맙시다. 여기다 쓸게요. 자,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 자, 순차적이라고 하지 말고요. N차 이온화라고 바꿔서 씁시다. 우리가 이온화 에너지 판단할 때 뭘 기준으로 판단한다고 했었죠? 결국엔 전자배치잖아. 전자배치 뭐 1s 오비탈이 몇 개 채우고 2s, 2p에 어떻게 채워져 있을 때, 아, 전자배치가 이러하니까 이온화 에너지, 즉 전자 떼어내는데 누구는 쉽고 누구는 어렵겠구나 라는 상대적인 비교. 결국 전자배치 보는 거였단 말이야. 맞지? 전자배치를 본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정리해줬었죠. N차 이온화 에너지를 판단하는 방법 어떻게 하라고요? 잠깐 다르게 할까? 자, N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로 판단하라. 맞아 안 맞아? 맞잖아. 여기 배웠었잖아요. 그래서 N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로 판단하는 것이니까 그리고 선생님이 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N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를 괄호 열고 꼭 써놔라. 원소기호로 표시를 해라. 자, 선생님이 꼼꼼하게 개념 설명하면서 같이 갈게요. 자, 요 문제 볼게. 이거 지금 원자 번호가 연속이고요. 지금 선생님이 안 썼네요. 이거 몇 주기입니까? 2, 3주기란 말이 없죠? 뭐 어쨌든 거의 2, 3주기 안에서 나올 테니까 원자 번호가 일단 연속인 5개의 원소고 2차 이온화 에너지와 3차 이온화 에너지의 그 값들이 점으로 찍혀 있어요. 이랬을 때 일반적으로 원자 번호가 연속이다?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일단 같은 주기상으로 먼저 접근을 해야겠지, 당연히. 같은 주기상에서 요렇게 원자번호 연속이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원자번호가 커지는 게 일반적이니까 커지는 경우에 원자번호가 커지면 이온화 에너지는 커지잖아요. 근데 그 주기성의 예외 뭐였어요? 배붕질산 마알 인황이었지. 배붕질산 마알 인황. 꼭 외우라고 했다. 이온화 에너지의 주기성의 예외. 자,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고. 뭐야? 배, 붕, 질, 산, 마, 알, 인, 황. 자, 이거 기억하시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2차 이온화 에너지를 판단을 할 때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그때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가 배붕일 경우와 질산일 경우와 마알인 경우와 인황인 경우 이렇게 있을 수 있단 말이지. 결국 이거 뭐예요? 가정법이죠. 그래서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2차 이온화 에너지가 이렇게 예외가 됐을 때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 배붕부터 먼저 가정법 쓸게요. 역시 선생님 괄호를 쓰겠습니다. 진짜 원소 이름은 B죠. 진짜 원소 이름은 C입니다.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를 괄호로 쓴 거고요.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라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평상시 중성 원자일 때 전자가 몇 개가 빠져나간 상태, 2차 이온화 직전이니까 한 개 빠져나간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이지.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게 맞다면 얘들아, 베릴륨 붕소가 맞다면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가 이거라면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B는 전자 하나 뺐을 때 베릴륨이니까 5번 붕소가 되는 거고요. C는요, 전자 하나 뺐을 때 붕소가 되는 거니까 6번 탄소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답이라면 이제 이걸로 가는 겁니다. 근데 자, 요거 배붕 일단 맞다. 자, 배붕으로 일단 먼저 가는 거야, 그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전자 배치가 리튬이 될 거고요. 자, 얘는요, 탄소가 될 거고요. 얘는요, 질소가 되겠죠. 즉 A, B, C, D, E에서 전자가 지금 하나 빠져나간 상태고요. 이 옆에다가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라고 쓸 거냐면 2차 이온화 직전이 이거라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 지금 이거 맞아요? 리배붕탄질 맞네요. 하지만 지금 내가 가정한 게 맞는지 틀린지는 3차 이온화 에너지를 판단해서 다시 한번 검증을 거쳐야 돼요. 3차 이온화 한번 판단해볼게. 자, 3차 이온화 에너지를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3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의 배치를 판단을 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어디다 쓸 거냐면 여기다가 쭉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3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 배치 무슨 말입니까? 전자가 몇 개 빠져나간 상태? 두 개 빠져나간 상태. 여기서 전자 하나 빠져나가면 리튬, 하나 더 빠져나가면 헬륨이죠. 자, 여러분 헬륨에다가 별표하는 거죠. 헬륨에다 별표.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될까요? 얘는 전자 여기서 하나 더 빼면 뭐가 되는 겁니까? 리튬이 되는 겁니다. 자, 리튬 갈게요. 리튬. 자, 얘는요. 전자 하나 빠지면 베릴륨이 될 거고요. 얘는요. 전자 하나 빠지면 붕소. 얘는 탄소가 되겠지. 자, 요 배치. 자, 이걸 우리 뭐라고 쓸 거냐면 옆에다가 나 이렇게 쓸게. 3차 이온화 직전이야. 자, 3차 이온화 직전에 전자 배치를 괄호 열고 쓴 거예요. 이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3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 배치를 써본 거죠. 자, 그럼 얘네들 보고 판단했을 때 이 점이 맞는지만 판단하면 되는 거 아니야. 볼까? 틀렸다고요. 왜? 헬륨 때문이야, 얘들아. <clears throat> 이따 선생님이 최종적으로 필기를 해줄 건데 헬륨이나 전자 배치하고 썼을 때 헬륨이나 나트륨이나 아니면 아르곤이 나왔을 때는 모순 찾기가 정말 좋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모순 찾기 위해서 저 전자 배치 헬륨, 네온, 아르곤을 써먹도록 합시다. 알겠어요? 자, 헬륨이다. 자, 얘를 보고 점을 찍은 게 지금 이거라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주기율표상에서 헬륨은 가장 오른쪽 위에 있어. 모든 원소들 중에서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놈이야. 그럼 얘 이온화 에너지 어디 찍혀야 되는 게 정상이야? 여기 찍혀야 돼, 여기. 완전 큰데? 근데 뭐야? 여기 찍혔다는 건 헬륨이 아니란 뜻이죠. 따라서 처음에 선생님이 한 가정이 틀렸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요거 베릴륨 붕소 전자 배치라고 판단하고 이렇게 2차 이온화가 되는 거구나 라고 한 가정법은 틀린 거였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개념과 함께 설명하느라고 되게 천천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럼 배붕이 아니니까 선생님 뭐로 가야 됩니까? 순서대로 가세요. 질산, 질산. 만약에 답이 마을로 나왔으면 뭐 이건 상당히 힘 빠지는 경우고요. 맨 끝인 경우는 없을 거고 뭐 중간 아니면 되겠죠. 질산 아니면 마을일 겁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면 괜찮습니다. 질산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색깔을 바꿔서 빨간색으로 한번 가볼게. <clears throat> 자, 얘가 질산인 경우야. 자, 요거 뭐예요? 2차 이온화 직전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색깔을 다르게 갈까요? 자, 천천히 봐. 이해 안 되는 친구는 천천히 봐야 돼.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가 질산이라고 역시 마찬가지예요. 질산이라고 가정했을 때 맞죠? 이렇게 떨어지는 거 맞죠? 그럼 나머지 한번 써볼게요. 자, 질산 전에 뭡니까? 질소 전에 붕소죠? 아닌가? 아, 탄소지, 탄소. 쏘리. 탄, 질산, 풀, 네. 자, 역시 2차 이온화 직전입니다. 자, 또 써줄게, 얘들아. 이해가 안 되면 멈추고 생각하고 그리고 다시 켜봐. 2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가 이거라면 일단 이거 맞거든요? 나머지 점 만나볼까요? 탄소 다음에 질소 커지고요, 작아지고요, 커지고요, 커지고요. 일단 2차 이온화 에너지는 성공했어. 자, 이번에는 3차 이온화 에너지 판단해볼게. 역시 3차 이온화 직전의 전자배치를 괄호 열고 여기다 쓸게요.
자, 3차 이온화 직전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전자가 몇 개 빠져나간 상태? 두 개 빠져나간 상태. 따라서 A에서 하나 뺐으면 이거고요. 두 번째 또 하나 빼볼게요.